안녕하세요. 스마트하우스 노은점 대표 신현미입니다. 요즘은 뭐 아시다시피 구일삼 대책 이후로 부동산 중개업들이 다들 힘들다는 거는 뭐 일반인도 아는 상황이에요. 근데 거래 자체가 뭐 통계에도 나와 있지만 사실 거의 뭐 전무하다시피 하는 것 같아요. 어, 근데 제가 우연히 이제 인터넷을 보다가 그 매경에서 강의를 하시더라고요. 저기 세미나를 딱 가서 말씀을 듣고 개인적으로 또 만나서 대화도 들어보고 이러니까 젊은 층에서는 뭐든지 전문화하는 거를 좋아하시잖아요. 그리고 이제 또 지금 시기가 또 부동산이 마침 또 어려운 시대이다 보니까 이걸 더 전문화 시켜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거 제가 교육을 받아서 거기서 주신 수료증도 다 갖고 있고요. 인증서도 다 가지고 있고 그랬는데 생각을 잘한 것 같아요. 그게 그래도 기반이 돼서 출발선상에서 어렵지 않게 그냥 수입을 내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매입을 해드린 원룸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제가 맡아서 관리를 하는데 백오십 호 정도? 예, 이렇게 세대수로 치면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고, 거기서 발생하는 수입은 이것저것 플러스해서 한 삼백만 원 정도 별도로 제가 수입을 가져가고 있어요. 이제 제가 이제 앞으로는 부동산 임대관리 종합 솔루션을 통해서 앞으로 이 지역의 좀 발전 그 부분에 제가 좀 일익을 담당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.